팔 내리지 말고 정중앙까지 다리를 더 접어서, 더 접어서. 오케이. 시선을 앞에 보고 중심을 잡아봐. 중심을. 빨리 한다. 천천히. 천천히. 뒤로 더 빼주고 올렸다가 올렸다가 엉덩이 위쪽 허리에서 엉덩이 쪽 올라있다가 힘이 들어가지. 주원아, 상체 앞으로 세우고 숙이지 말고. 마지막까지, 마지막까지, 마지막까지. 접어주고 다리 접어주고. 네, 감사합니다. 정중앙까지, 정중앙까지, 정중앙까지. 엉덩이가 빠져가 있잖아. 한성아, 다리를 더 접어봐라. 여기서 앞에 가게 되면 풀린다. 봐. 여기서 풀려버리잖아. 무릎이 올라가 지금. 정중앙까지. 엉덩이 골반이 훨씬 뻣뻣한갑다. 팔 앞으로 나란히 여기. 다리 더 접어서, 더 접어서. 뒤에 한 번 더. 엉덩이 더 내려주고. 앞에 봐, 앞에. 항상 앞에 봐. 밑에 보지 말고. 은혜가, 은혜가 올라갔다가 지금 들었다가 지호도 무릎이 더 올라가 봐봐. 무릎이 올라갔다. 그렇지. 그 정도는 올라가야지. 그만. 한성아 좀 늦다. 자, 영석이도 중심 더 높였다가 더 내리고, 더 내리고. 손 옆구리 해봐봐. 손 옆구리. 한성 열중쉬 하지 말고. 소리 안 나는데. 정우야, 뒤꿈치가 완전히 들었다가 최대 높은 타점에서 내려가.
뒤꿈치 들어줘라, 주원이. 바로. 뒤꿈치 들고 무릎 올렸다가. 정우야, 엉덩이를 밀어준다. 접어진 다리가 엉덩이가 앞으로, 몸이 앞으로 갈 수 있게. 더 내리라, 호인이. 앞다리 더 펴줘봐. 발바닥으로 하지만 뒤꿈치로. 대답! 어깨 내리고. 주우야, 세 번 흔들어, 세 번. 엉덩이 많이 내려주고. 엉덩이 더 내려주고. 영석이 세 번 흔들어봐, 세 번. 팔 옆으로 나란히, 옆으로 나란히, 팔 옆으로 나란히. 몸이 많이 안 흔들리게. 한성아, 주름 간다. 웃는 게 낫겠다, 인상보다는. 더 완전히 틀어줬다 가봐. 완전히 틀고 가봐. 틀고. 완전히 틀고. 영석아, 발이 안 돌아가게. 팔 옆으로 나란히 해봐. 어깨 내리지 말고. 발 안 돌아가게. 발이 안 돌아가게. 그렇지. 발이 안 돌아가게. 발이 돌아간다니까, 영석이. 뒤꿈치 들고 뜯어서 발이 안 돌아가게 해봐. 정우야, 순서 좀 바꾸자. 순서를 바꾸자. 나중에 다음 판부터 순서를 좀 바꾸자. 영석이 뒤꿈치 들고. 팔 완전히 옆으로 나란히. 크게 조금 잡아봐. 조금 잡아. 천천히, 천천히, 빨리 안 해도 돼. 자, 출발. 형우야, 형우야, 좀 잡아줘. 발로 좀 밟아줘라. 옆에, 다리 쪽에. 무릎 더 올려주고, 더 올려주고, 더 올려주고, 더 올려주고. 발이 먼저 간다니까. 지금 몸이 억수로 뻣뻣하다. 풀어줘야 된다고. 좀 더 내려가.
아, 너무 많이 뽑고 다리 밀고 오려고. 조금만 더 내려. 반대쪽. 밟아, 밟아. 주원아, 허들이 안 걸리게 만들어봐. 한성아, 조금 더 천천히. 괜찮은데 조금 더 천천히. 응. 다리 펴주고. 시선은 앞에 볼 수 있도록. 그래서 일어나라, 현서야. 지금 근력이 지금 오바이트 했다는 것도 체력이나 이런 게 약하다. 다리 펴주고, 주원이 다리 펴줘 봐봐. 다리를 펴줘. 옆으로 해가지고 다리 펴줘. 스케이트 탄다 생각하고 다리 펴. 펴서 올라오고, 올라오고. 잠수함처럼 내려서 왔다 갔다 하지 마. 올라와. 자, 은혁이도 좀 올라와. 빠르다, 빠르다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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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혁아, 천천히. 근력이 약하다. 그러니까 못 움직인다는 건 지금 하체 근력이 하나도 없다는 소리야, 이거. 야구 선수가 하체 근력이 없다. 은혁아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그렇지, 그래, 올라와, 올라와. 형우야. 정우 말고 형우. 형우야, 엉덩이 쪽을 허들 조금 들어줘. 그렇게 좀 들어줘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, 천천히 엉덩이 내리고. 좀 더 내려봐봐. 영석아, 다리가 너무 많이 벌어지지 마. 키에 맞게. 한 지우하고 보폭이, 지우보다 한 보폭이 한 5cm 정도 더 벌어져. 지우야, 5대5. 엉덩이 허들 걸린다, 허들 걸린다, 그거 넘어간다. 정우 다리 더 펴주고. 다리 더 펴주고. 천천히 내려갔다 올라오고. 시선은 앞에 봐봐, 저기. 자, 호연아, 내야 땅볼 볼이 온다 생각하고 앞에 봐봐, 앞에. 지우야, 뒤꿈치 들리나, 영석아?
더 크게, 더 크게. 허들 안 걸리게, 허들 안 걸리게. 내려갔다가 올라와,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돼. 그렇지, 내려갔다 올라와야 돼. 그렇지. 봐봐, 키 더 크게. 아, 형우 좋아. 팔 빼라, 임마. 이거 빨리 하면 된다. 더 빼라, 더 빼라. 한성이 더 떠봐봐. 주원이 더 떠야지. 은혁아, 강하게 떠라. 발 대자마자 바로 떠봐봐. 영석아, 제일 높게 떠봐봐. 제일 높게, 제일 높게. 팔 봐봐, 팔 봐봐. 영석이 팔 봐봐. 강하게. 점프하자마자 바로 팔 뒤로 확 빼봐. 더 빼봐. 바꾸자, 바꾸자. 이거 바꿔야 되겠다. 아니, 아니, 지금 하고 그냥 놔두고. 빨리 하자, 빨리 하자. 더 뜨고, 더 뜨고. 지우 더 뜨고, 그렇지. 더 뜨고. 형은 더 많이 뜨고. 호준아, 호윤아, 안 뜬다. 더 뜨고. 허들 잡고, 허들 잡고, 손을 잡고. 발이 대자마자 바로 뜰 수 있도록 해봐. 강하게. 더 뜨고. 더 떠, 더 떠, 더 떠, 더 떠. 강하게. 더 떠, 더 떠. 야, 한 3cm 밖에 못 뜬다. 다른 애들 한 40cm 떴다던데. 더 뜨고. 더. 팔 더 써, 팔 더 써. 제일 높게, 제일 높게, 하나, 제일 높게. 형우야, 때리내자. 때리고 올리자고. 대했다고 올리는 건 한 박자 늦댄다, 이거. 주원아, 팔치기도 같이. 현서야, 어깨가 힘 부드럽게 해봐봐. 어깨 자꾸 힘이 들어간다고 목이 하나도 안 보인다, 이거.
부드럽게.
한성이 중심 더 뛰어, 더 뛰어라. 은혁아, 힘 빼, 힘 빼. 부드럽게 해도 돼. 지우도 다리 더 접고 오른다리. 영석아, 탄력을 만들어봐, 탄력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금 다 펴지고, 오금, 오금, 영석이 오금 요렇게 돼 있어, 요렇게. 다리 다 펴줘봐라, 이거. 더 펴줘봐. 팔치기 같이, 이제. 이제 팔치기 같이. 다리 접어줘야지, 접어줘야지. 경우야, 오른다리 접어줘야지. 오른다리 접어줘야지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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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형우야, 다리 더 펴줘봐봐. 주원아, 눈이 어디 있노? 발하고 눈하고 또 높이가 같이 해라니까. 더, 더. 자, 은혁아, 힘을 주고 안 주고 차이가 분명히 있대, 있지? 눈까지 올라가야 될까, 이가, 임마. 지우 좋아. 지우 나이스. 몸을 쓰지 말고, 한성아. 주원아, 주원아, 오금이 다 구부러지가 있다, 이가. 한성아, 눈높이. 부드럽게, 부드럽게. 은혁이를 항상 부드럽게 만들어. 팔도 같이, 팔도 같이. 호인이 팔도 같이. 팔도 같이. 돌려주고. 몸은 쓰면 안 돼. 팔, 다리만 움직여봐봐. 영석아, 젖꼭지에 눈 달리가 있는 것 같다. 돌려주고. 팔도 같이, 팔도 같이, 지우야. 다리 펴, 다리 펴. 영석이 다리 펴. 그렇지, 어이, 좋아. 자, 반대쪽. 반대쪽. 팔 돌려. 돌려. 빨리 때려내라. 돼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. 더. 더. 출발해라는 소리도 안 했는데. 출발해라는 소리도 안 했는데. 발 옆으로 가지 말고 허들 부딪혀도 안 다치잖아. 자세를 바로 해라. 그래. 연속, 연속, 연속. 연속. 팔 써, 팔 써, 팔 돌려. 팔 돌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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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출발. 옳지, 옳지, 옳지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옳지, 옳지, 옳지. 나이스, 나이스. 무릎이 가슴 높이. 가슴, 가슴. 팔 더 써. 끌어올리고, 끌어올리고, 끌어올리고. 옳지. 팔 돌려, 팔 돌려. 앞뒤로 하지 말고. 팔 써, 팔 써. 돌려. 돌려. 오른팔도 돌려봐. 오른팔. 돼 있는 시간이 너무, 너무 길다. 옳지. 옳지. 무릎 돌려봐봐. 상체를 너무 앞으로 주지 마. 앞으로 주면 꼬꾸라진단 말이야. 출발. 팔을 돌려봐봐. 팔을 돌려. 팔을 써. 팔을 써. 팔 돌려. 왼팔 돌려. 왼팔. 오른팔 써. 오른팔 써. 오른팔 써봐. 옳지. 더 떠봐. 더 떠봐. 옆으로 가지 말고.
그렇지. 더 뜨고, 더 뜨고. 옳지. 무릎 더 끌어올려봐. 때려내고 끌어올려봐봐. 팔을 빼면 안 돼. 팔 돌려. 팔을 지금 사용을 안 하고 있다. 지금 앞에만 하고 있잖아. 돌려. 팔 돌려봐. 돌려. 그렇지. 돌려. 지금 대각으로 뛴다. 요로 점프하고 있잖아. 정면으로 또 점프해야지. 올리고. Two step. 허들 안 걸리게 해봐. 안 걸리게 해봐. 더 떠봐봐. 더 떠봐. 출발. 허들 안 걸리게. 그렇지. 팔 써, 팔 써. 앞뒤로 하지 말고 돌려. 돌려. 끌어올려 봐봐. 팔로 끌어올려 봐라. 끌어올려 봐봐. 괜찮아, 괜찮아. 끌어올려 봐. 올리고. 올리고. 허들 안 걸리게. 다 걸린다. 무릎 올려주면서 많이 올리지. 무릎 많이. 탄력으로 해봐라. 팔만 빠르다니까. 중심 높여. 뒤꿈치 발가락으로 뛰어봐. 발가락으로 뛰어봐. 발가락으로. Go. Go. 더 빼, 더 빼, 더 빼. 전력 맞아. Go. 무릎 올려. 돌려. 턱 당겨주고. 손 더 빨리 빼라니까. 10m 상체 주자. Go. 무릎 많이 올리자. 더 올리자. 더 올리자. 중심 높여. 발가락으로 뛰어. 발가락 팔 빠르게. 옆으로 간다. 팔 옆으로 가잖아. 뭐야. 상체 10m. 자, go. 손 더 빼고. 무릎 올리고. 올리고. 네. Go. 팔 더 빼고, 팔 더 빼고. 때리내라니까. 보폭이 와 이리 늘어나노. 런으로, 런으로. 상체 완전히 앞으로 주고. 자, go. 무릎 때리내라니까. 왼다리도. 팔이 앞뒤로. 자, go. 무릎 많이 올려봐. 더 올려봐. 더 올려봐. 무릎 많이 올렸다가 지면에 때린다 해봐. 더, 더, 더. 오른팔. 팔 빠르게, 팔 빠르게. 더 빠르게. 팔 더 빠르게. 무릎을 많이 올려봐. 은혁아, 속도 안 나도 되니까 무릎 올려. 더 올려. 더 올려. Go. 많이 올려봐. 많이 올려봐. 더 올려봐. 무릎 올리고. 왼팔, 왼팔 신경 써. 팔 빠르게. 뒤꿈치가 다 돼 있다니까. 무릎 많이 올리자. 자, 상체 앞으로 주고. 옳지, 옳지, 옳지. 무릎 많이 올리자. 발치기 팔 빨리 빼봐. 손 빨리 빼봐. 더 빨리 빼봐.